인덕턴스에 관련된 계산 문제입니다. 문제 딱 보면 오, 좀 어려운 거 아닌가? 아니요, 전혀 어렵지 않고요. 지금 요 그림을 보시면 바로 어떤 배치가 생각이 나야 돼요. 그렇죠? 바로 일직선 수평 배치가 생각이 나시면 되죠. 자, 일직선 수평 배치일 때 등가 상관거리 어떻게 돼요? 3의 루트 2에 밖으로 나와서 자, 몇 메타 간격이야? 2.14. 그죠? 2.14죠. 요거가 뭐예요? 바로 일직선 수평 배치일 때 등가 선간거리예요. 근데 문제는 물어보는 게 뭐냐면 자, 뭘 물어봤어요? 작용 인덕턴스, 인덕턴스 값을 물어봤고요. 자, 반지름은 0.555cm로 줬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푸는 거냐면 인덕턴스 L은 0.05 플러스 0.4605에 자, 로그에 자, 보세요. 10의 R분의 D로 하면 돼요. 근데 반지름이 0.555래요. 자, 넣어주고 자, 등가 선간거리 얼마 넣어줘야 돼요? 3루트 2죠. 자, 3루트 2에 곱하기 2.14. 근데 이대로 끝내면 안 돼요. 왜냐면 여기는 센치고 얘는 메타야. 그렇기 때문에 얘를 좀 맞춰줘야 돼서 곱하기 여기다가 뭐 10의 제곱 뭐 100을 하는 거죠. 그럼 메타가 뭘로 바뀌어요? 네, 센티미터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까지 단위까지 꼭 맞춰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 송전선로에서 코로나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걸 물어봤어요. 자, 여러분 이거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 내 코는 무슨 코? 복코. 그죠? 코로나면 가장 화끈한 방법이, 확실한 방법이 복도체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네, 4번으로 하시면 무난합니다. 코로나와 관련된 공식이 되겠습니다. 코로나 임계전압이 있었죠. 그래서 문제는 코로나 임계전압에 관한 공식을 골라라. 그럼 기본적으로 코로나 임계전압 E0는 24.3에 M0, M1, 델타 D에 로그에 10에 R분의 D다라고 했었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얘네들을 생략을 하게 되면 24.3에 D에 로그 10에 R분의 D죠. 그래서 요거 찾는 게 정답이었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죠. 자, 선로에서 코로나 현상이 발생하면 안 좋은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파워 로스, 전력 손실이 발생하는 거죠. 자, 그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코로나 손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코로나 손실이 얼마만큼 발생하는지 구하는 식을 우리가 피크식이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 공식을 고르는 거고, 그 공식에서 이렇게 된다. 공식을 써줬어. 친절하게. 그때 요 E0가 뭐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E0가 뭡니까? 코로나 임계전압이죠. 그럼 나머지 인자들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가 뭐예요? 델타가 상대 공기 밀도고 F는 뭡니까? 주파수고 여기서 small d는 뭐예요? 전선의 지름이고요. large D는 뭡니까? 선간거리죠. 그리고 요 E는 뭐예요? 요 E는 바로 대지전압입니다. 복도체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송전선로에서 우리가 복도체를 사용하는 주된 목적은 복도체 코로나, 내 코는 무슨 코? 복코. 그래서 우리가 선로에서 복도체를 사용하는 것은 뭘 방지하기 위해서? 코로나를 방지하기 위해서다. 자, 정답은 4번이죠. 코로나를 방지하고, 오케이, 좋은 말이에요. 그리고 복도체를 사용하게 되면 L값은 감소하고 C값은 증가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인덕턴스를 감소시키기 위해서이다. 아주 좋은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복도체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복도체, 우리가 사용하는 목적이 있죠. 그 목적이 바로 뭐예요? 내 코는 무슨 코? 복코다. 그래서 코로나 방지. 코로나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런 복도체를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건데요. 이러한 내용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2도체는 154, 4도체는 345, 765는 몇 도체? 6도체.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상식으로 좀 가져가 주세요.